안녕하세요. 저는 제가 출석하는 교회 외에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님의 설교를 모두 찾아 듣습니다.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아침에 올라오는 설교 영상도 모두 듣고 있고요. 조리 있게 설명해 주시는 방식이 저에게 딱 맞기도 하고 뭔가 이 타협하기보다는 옳고 그름을 명백히 따지려는 목사님의 자세가 존경스러워서 저는 그 설교 말씀을 다 찾아서 듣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조정민 목사님의 무엇이 성숙인가입니다. 이 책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책입니다. 주제는 크게 12가지로 나뉘는데요. 복, 소금과 빛, 살인, 간음, 정의, 위선, 기도, 재물, 염려, 비판, 좁은 길, 반석 이렇게 12가지 주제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베이직 교회는 시스템이 없다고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조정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스템은 편합니다. 시스템은 효율적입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우리의 가난한 마음을 앗아갑니다. 효율성은 권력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시스템은 애통한 마음을 점점 앗아갑니다. 내 구역 식구가 아니면 상관없습니다. 내 사역이 아니면 나 몰라라 합니다. 시스템은 온유한 성품을 바꿔놓습니다. 시스템을 벗어나면 문책을 하면 됩니다. 시스템이 고장나거나 작동하지 않으면 시스템의 범위 안에서 바로잡는 것으로 족합니다. 최소한으로 서로 만족해야 하고 그렇게 하자고 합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솔직히 교회의 규모가 커지면서 시스템은 뭔가 이 필수 불가결하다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오히려 더 시스템을 강화하고 좀 더 바른 시스템을 도입해야 교회의 부패도 막을 수 있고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으며 좀 일정 수준 이상의 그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목사님이 이 말씀을 듣고는 아, 내가 세상의 방법으로 교회가 운영되길 바랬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시스템이 중요한 게 아닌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있는데 그게 뭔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정민 목사님의 무엇이 성숙인가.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세상이 부패한다고 해서 타 종교가 비난받을 일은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각종 종교와 유사 종교는 인기가 오릅니다. 명상도 요가도 점점 부흥합니다. 템플스테이와 각종 힐링 프로그램이 인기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는 세상의 부패와 관련해서 하나님이 유일하게 책임을 묻는 곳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더러 소금이라고 그 정체성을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욕을 먹죠. 세상이 교회를 걱정한다고도 하고요. 조정민 목사님은 그 이유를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미 빛과 소금이다 라고 선포했기 때문에 세상이 어둠으로 뒤덮이거나 짠맛을 잃은 것에 대해서 다른 누군가도 아닌 그리스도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욕을 먹어야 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반응해야 한다는 거죠. 내 자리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구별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당연히 욕을 먹어야 되는 거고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이라고 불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죠. 또 목사님은 금융자본주의를 비판하기도 해요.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오늘날 도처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의 뿌리에는 우리의 재물관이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뿌려놓은 것들이 자라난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산업자본주의의 폐해 속에 질식해가던 노동자들을 대변한 이념입니다. 오늘날 세계 도처에서 발생하고 있는 테러와 범죄도 속을 들여다보면 금융자본주의의 부패와 폐해가 뒤섞여 있습니다. 이 악한 의도들이 디지털 기술과 결합하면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사회 전체를 잠식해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본주의를 타락의 출발점으로 보지만 자본주의는 더욱 타락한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는 것은 돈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야말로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만 딱 떼가지고 뭐 조정민 목사가 뭐 자본주의를 부정하고 공산주의를 뭐 긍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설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또 목사님의 설교를 쭉 들어보면 공산주의도 자본주의도 다 그것이 옳지 않다, 옳지 않은 부분들이 다 있다라고 말을 하죠. 어쨌든 저도 종종 그 자본주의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뭐 어떤 체계를 잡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천국이 자본주의와 거리가 멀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자본주의예요. 돈을 벌어야 돼. 돈이 없으면 못 살아요. 그래서 막 뭐 갔는데 하나님이 너 밖에서 잘 살았으니까 돈 얼마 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돈 가지고 쓴다, 뭐 연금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게 과연 천국일까 싶어요. 물론 돈 많이 있는 사람한테는 천국이겠죠. 그곳에서는. 그렇다고 뭐 천국에 가서 너는 땅에서 고생이 많았으니 넌 거지니까 돈 많이 주고 쟤는 부자였으니까 조금 주고 이것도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이 자본주의를 때려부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에 있든 공산주의에 있든 어디에 있든 간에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길은 그런 어떤 체계와는 거리가, 인간이 만들어낸 체계와는 거리가 멀다는 거죠. 이미 우리한테는 성경이라는 완성된 체계가 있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교회에서, 아니 교회가 아니라 세상에서 말하는 자본주의나 공산주의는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게 설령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껍데기를 가져갔다 할지라도 껍데기일 뿐인 거니까. 근데 솔직히 이런 얘기를 꺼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교회에서도 뭐 밖에서도 마찬가지고, 밖에서는 자본주의를 부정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고, 교회 내에서도 자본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도 하고요. 제 주변엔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근데 이 경제체제와 상관없이 믿는 자들이 나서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하나님의 공평과 공의를 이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공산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죠. 만약에 그런 주의였다면 모든 사람에게 다 돈 내놔서 강제로 나눠주고 막 이런 거겠죠. 근데 성경적인 그런 자본관은, 경제관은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 소유도 분명히 인정을 하고 그거를 청지기로서 지켜나가는 것도 인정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어야 하느냐를 항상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당연히 내 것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줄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도달하지 못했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다면 그 부분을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제 생각을 들은 어떤 이들은 빨갱이다, 제 빨갱이다 손가락질 하겠지만, 제가 해석한 성경의 내용은 그래요. 뭐 그렇게 해서 그런 것 때문에 빨갱이라고 손가락질 받는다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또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앙은 역발상이고 초발상입니다. 나를 지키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돈을 포기하는 것이 불가능한 세상이기 때문에 돈과 싸우지 않습니다. 나를 내 힘으로 지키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포기에서 시작합니다. 나를 내 것이라 여기는 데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나 자신조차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고, 또 어떻게 받아들이면 인생 포기하고 그냥 마치 뭐 교회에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뭐 수도원 들어가는 것처럼 산에 들어가는 것처럼 절 들어가는 것처럼 교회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잘못 받아들인다면. 근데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전체적인 맥락을 읽어보면 그런 내용도 아니고요.
어쨌든 우리가 살면서 기본적으로 신앙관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라는 중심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거잖아요. 근데 저도 이런 게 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안 될 때가 더 많고, 이것마저 포기하면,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아, 이것마저 포기하게 하신다고? 이거 포기하면 가정이 무너질 것 같고 정말 내가 망해버릴 것 같은데, 근데 그럴 때는 저는 그냥 기도를 합니다. 저에게 더욱 선한 양심과 용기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럼 더 나아질 때가 있고 오히려 후퇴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그게 내 인생이 완전 망했거나 내가 하나님의 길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는 죄송한 부분도 있지만 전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게 저의 발버둥이고 저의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앙서적을 읽다 보면 마치 모든 사람이 완벽해야 할 것 같고 정말 이거 외에는 답이 없을 것 같처럼 얘기를 하고, 실제로 그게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내는 그 과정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까지 궁지로 모시지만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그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께 따지고 정말 다른 길로 돌아서려고 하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해하신다, 긍휼히 여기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네. <laughs> 쉽진 않죠. 그래서 이 무엇이 성숙인가 이 책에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담겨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른 성경관 안에서 부정적인 관점을 버림으로 염려에서 벗어나라고도 하고, 이 책에서는 남을 비판하는 동안에는 사랑할 수 없으니 비판하지 말라고도 하고요. 또 사랑으로 분별을 뛰어넘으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을 추구하는 전 과정은 인내의 과정이라고도 하고요. 믿음은 인내하는 일이라고도 합니다. 저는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책장을 넘기는 내내 제 자신을 돌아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진짜 내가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모습에 있어서는 참 변하지 않는구나. 내가 잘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오랫동안 안 됐으니 이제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쨌든 또 이 책을 읽으면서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상기하게 됐으니 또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오늘 하루라도 또 버텨볼까, 또 바꿔볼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 책에서 세 번째 주제의 살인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했어요. 살인은 누군가를 죽이는 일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살인은 좀 더 폭이 넓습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살인하지 말라는, 살인범이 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분노하지 말라는 것이고 화가 나더라도 오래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은 가까이 있는 사람 경멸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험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근래에 들어서 첫째 아들한테 7, 8살 첫째 아들한테 소리를 질러요. 말이 안 통해서. 제 말을 들은 게 분명하고 그걸 몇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않는 거죠. 그럼 이제 저는 그 부분을 너는 왜 아빠 말을 안 듣냐 라고 하면서 막 소리 지르는 거죠. 정말 뭐 엄청 소리 질러갖고 막 몰아붙이는 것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작게 얘기해서는 안 들으니까 크게 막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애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들에게는 양쪽 귀를 통과하는 관이 있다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쟤는 얘기를 해도 못 들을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턴가 제 아들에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이 첫 시작은 아들을 혼내는, 그러니까 이 아들이 이 자기 말을 못 듣고 막 이 이야기가 오른쪽 귀에 들어간 얘기가 왼쪽 귀로 흘러가는 그 반응을 보고 제 아내가 막 화가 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니까요. 보통 뇌과학에서도 이 전두엽의 차이로 인해서 여자가 훨씬 더 언어 능력도 뛰어나고 또 언어가 완성되는 시간도 짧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둘째가 이제 2살 됐는데 여자애가 태어났는데 확실히 언어 능력이 달라요. 타고난 언어 능력이 다르더라고요. 그 성별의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성별의 차이를 제 아내로서는 경험해 본지 못했으니까 저는 그래도 경험이라도 해봤죠. 제가 제 자신이 그러고 있는 걸 알고 어느 순간 제가 인식을 했어요. 아, 내가 부모님 말을 듣고 있는데 그게 내 귀로 들어왔고 머리로 인식을 했는데 내가 반응을 하지 않는 그런 거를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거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제 아내는 그러지 못했고 화를 냈죠. 너 왜 엄마 말을 안 듣니? 근데 제가 소리를 지른 계기가 그 아내가 아들을 혼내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한 박자 먼저 언성을 높였어요. 야, 너 왜 말 안 듣냐? 막 이러면서 언성을 높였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제 아내가 돌변을 하는 거예요. 얘 분명히 아내가 아들을 혼낼 타이밍인데 갑자기 아들 편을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모습을 한번 캐치하고 나니까 저는 그게 잘못된 방법인 줄 알면서도 너무 손쉬운 방법이니까, 그러니까 아내가 아들을 혼내지 않고 그냥 나만 짧게 소리치고 오히려 아내는 아들을 두둔해주고 다독여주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막 제가 먼저 종종 써먹는 거예요. 그런 방법을. 근데 문제는 이게 이렇게 소리치는 게 습관이 되더라고요. 언제부턴가는 그냥 아내가 소리치는, 아니, 아내가 혼내든 뭘 하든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제가 먼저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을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발견했을 때도 회개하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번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니까 이게 한 번 제 안에 있는 뚝이 무너지니까 그거를 다시 세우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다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각오를 다졌어요. 물론 쉽진 않겠죠. 정말 될까 싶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좀 더 참아보고 성숙한 사람으로 내 아이의 영혼을 죽이는 살인행위를 멈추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물론 아마도 조만간 소리를 지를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충분히 인내하고 거기까지 나아갈 때 충분히 인내하고 괴로워하다가 간신히 한마디 소리치고 또 그러고 회개하고 아이에게 사과하고 또 그렇게 또 다시 또 회개하고 조금씩 나아가는 방향이 그런 삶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오늘은 일찍 퇴근해서 집안일도 더 하고 애들과도 놀아줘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게 좁은 길이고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가야 할 길이니까요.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엇이 좁은 길입니까? 내 돈 손해보는 길이, 내 돈 손해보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내 시간 손해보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내 취미생활 못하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나 때문에 해야 할 일 하지 않고 그 사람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될 일 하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나도 어려움이 많은데 다른 사람 힘든 얘기 들어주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그 모든 좁은 길의 특징은 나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 때문입니다. 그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처럼 부자가 들어가는 게 어렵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어렵다, 그 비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삶의 전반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든 전반이 다 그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러할 수밖에 없다. 좁은 길로 가는 것과 마찬가지고 우리가 알면서 손해를 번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크리스찬은 알면서 손해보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명석해져야 되고 더 많이 알아야 되고 노력해야 하지만 알고 나서 그래 이게 옳은 일이니까 손해보자 라고 하는 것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옳고 그름을 따질 새도 없이 하루하루가 흘러갑니다. 그 속에서 내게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사랑을 허락하시며 믿음을 부어주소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기에 포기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의지로 할 수 없기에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새 힘을 얻고 다시 나아갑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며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을 주의 날로 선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구독과 좋아요 드립니다.